할렐루야! 항상 전도하기를 바라며 2022년 3월 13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힘쓰는 갈릴리 형제교회는 지난 3월 12일 토요일 오후 5시 30분에 천막교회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국의 상황을 바라보며 더욱 열심히 기도해야 될 때임을 깨닫고 모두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기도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이 더욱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기 위하여 기도하였고 제사장 국가, 복음 선교국이 되기 위하여 간절하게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쓰임받게 하옵소서. 주여, 대한민국.
예, 오늘 이렇게 기도에 오신 여러 성도님들을 감사하고 아주 중차대한 그런 그 시점에 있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오늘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3월 9일 날 선거를 통해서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었으므로 정권 교체, 예를 들면 우리가 진보적인 성향을 가졌던 이런 정치가들이 일단은 뒤로 물러서는 것이고, 보수적인 사상과 가치를 가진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5년 동안 주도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정권은 교체됐어요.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매우 아주 험난한 길이 앞에 놓여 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회를 하는 것은 우리가 이런 세력이 체인지가 됐다, 교체가 됐다 해서 박수 치는 것은 이거는 잠깐만 하고 이제 스톱하고 다시 긴장해서 투표 이전, 이 국가가 바뀌기 전의 자세보다 더 긴장해서 우리가 기도하자, 그리고 준비 자세를 갖자 하는 것이고, 특별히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이런 노선을 우리가 가지지 않으면 이런 외침과 이런 주장할 수 있는 교회가 없다고요. 많지 않다 그 말이죠. 이 정권이 좀 <clears throat> 변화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 중심이 그래도 비슷한 정권이라도 들어섰으면 해서 참 지금 여기 녹화를 하고 있는 이 근처에 참 내가 진을 치고 앉아서 주여 주여 하고 있는데, 나머지 5년 동안 이 정권이 진행되는 동안에 책임감을 가지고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통치하는 나라가 되게 해주십시오. 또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껏 찬송할 수 있게 하시고, 이것이 기점이 되어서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 선교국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하소서.
책임감을 갖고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마지막 부탁은 구국기도회를 앞으로는 하자. 30, 40년 전에는 참 많았거든요. 조그만 기도원도 옆에 구국기도실이라고 만들어 놨었고, 또 교회들도 구국기도실이라고 했었는데 지금 다 없어졌어요. 진짜 이제는 나라를 위한 기도. 윤석열 정부가 정권이 하나님을 등지지 말고 교회를 욕하지 말고 주의 종들이 좀 모자라도 욕하지 말고 이들이 잘 활동할 수 있도록 그들이 교회를 서포트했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대한민국 가야 할 길이에요. 나는 지금 며칠 됐습니다만 이 너무 걱정이 돼서 매일 구국 기도 헌금, 이제 이 정권이 끝난 5년 마지막까지 매일 이제 돈이 이제 부족하니까 매일 1,000원씩 하려고 그래요. 물론 오늘까지는 내가 10,000원씩을 했습니다. 그 전에는 50,000원씩을 했고, 근데 이게 너무 범위가 커서 오늘 아침에도 하고 왔어요. 마태복음 6장 10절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했는데, 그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더욱 열심히 기도하는 천안 갈릴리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3월 2일부터 4월 16일까지 사순절입니다. 사순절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부활절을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기도, 말씀, 금식 등 경건의 생활에 힘써야 합니다. 사순절을 경건하게 보내는 갈릴리 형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